압도적 재미 매불쇼. 자, 오늘 삼 부 그래도 효능감을 가장 많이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저는 저보다 나이가 좀 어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아, 이 장사의 신을 보면서 인생을 많이 배웁니다.
어.
의지와 집요함이 있으면 진짜 세상을 바꿀 수 있구나. 정말 많이 배우고 많이 감동받고 있습니다.
최욱님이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예.
아, 많은 분들이 워낙 이제 그 현실이 답답하니까 앉아서 떠들면 뭐하냐 막 이런 글들 볼 때마다 굉장히 제가 좀 의기소침해지는데, 아, 계속 떠들고 계속 두드리니까 세상이 바뀌어.
네. 바뀌어.
해냈어!
와, 멋있어.
와, 대단합니다.
네.
저희 어머니가 얘가 되게 잘생겼대.
예.
<laughs> 잘생기진 않았다고.
<laughs> 아, 솔직히 잘생긴 건 아니지.
예, 내가 막 난리를 쳤는데 나를 막 아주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근 근데 확실히 멋있어 보이긴 해요.
멋있어 보입니다.
네.
지금 만나러 갑니다. 은현장. 아, 실제로 해냈으니까 해낸 분들에겐 또 저희가 아낌없이 칭찬을 해드려야 됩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정말 해냈습니다.
음.
장사의 신 은현장 박수로 맞이합니다.
우!
아, 안녕하세요.
해냈어.
예.
아, 멋있더라 진짜.
아, 네.
장사의 신 현장입니다. 아니 이렇게 계속 부르실 거면 여 자리 하나 안 비나요?
아, 아니, 아니, 아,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laughs> 아, 아우, 너무 자주 와가지고.
네. 아, 죄송합니다.
예.
네.
아, 근데 진짜 올 때마다 많은 걸 좀 배우고 가는 것 같아요.
아,
여기 환경도 좀 많이 배운 것 같고 나중에 좀 이런 시스템으로 나도 뭔가 해봐야 되겠다.
예.
약간 사업적으로 좀 접근하게
어.
아, 사업적으로 접근합니다.
되더라고요. 어, 근데 진짜 괜찮더라고요.
네.
제가 저번에 앞으로는 두세 시간 전에 전화하면 난 못 온다. 충성, 충성심 테스트하지 마라.
아, 맞아요.
예.
이랬거든요.
네.
일주일 전에 작가님이 전화하시더라고요. 아, 이거 나오셔야 되고. 아, 일단 스케줄 볼게요. 제가 딱 이렇게 얘기했더니 무조건 와야 된다.
예. 아,
예.
아,
매불쇼는 일주일 전에 연락 잘 안 하는데.
아, 아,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예.
네.
이번에는 길게 시간 안 주면 안 나갑니다. 왜냐면 제가
아,
어.
내일 엠비씨 뉴스 나가거든요. 아,
아,
와.
거기서 일곱 시 이십 분 오전이에요. 제, 저는 저녁인 줄 알았거든요.
어, 아, 네.
근데 오전 일곱 시 이십 분 그 모닝콜 투데이인가? 거기에서 이제 한 십 분 정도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오, 그래요? 야, 요새 지상파 많이 나가시네.
아, 뭐 이제 여기는 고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유튜브는 조금 이제 아, 거리를 둡니다.
<laughs> 아, 아, 제가 거기 나가가지고 우리
네.
예.
상큼하게 세이한테 모닝콜을 해줄 거예요. 아,
아.
어.
그거 딱 듣고 걔 하루가 재수없게 예.
아. <laughs>
<laughs> 하루가 재수없게 만들려고 아침에 또 이렇게 나가게 됐습니다.
네. 아, 멋지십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은현장이 있는 곳에 황희도 있습니다. <laughs> 황희도 이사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티원의 십 년 차 팬인 황희두입니다. 어제 또 기분 좋은 소식이 있어서 티원 우승.
아, 아, 티원. 네.
예, 그래서 오늘 이거 입고 왔습니다.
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잠깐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롤 쪽에 이제 월드컵이라 불리는
아,
음.
대회에서 티원이 우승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도 삼 연속으로, 삼 년 연속.
아, 네. 사 년서 이재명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 이게 역사적인 순간이다, 기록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죠.
예, 맞습니다. 예, 굉장히 중요한, 예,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아, 그 굉장한 우승이에요?
아, 엄청납니다. 이게 실제로 그러니까 간단히 이런 비유도 있던데
아,
예.
지금 막 뭐 메시, 호날두 선수들 있잖아요.
네.
근데 아직도 마라도나가 뛰고 있다. 우승한 거다. 이, 이런 겁니다.
어.
오, 아, 진짜로?
예, 예, 엄청난 거예요.
아, <laughs> 그래요?
예, 저는 그래서 이제 시사계 페이커를 꿈꾸면서 예, 끝까지
아, 시작이 페이커입니다.
아, 네.
집요하게 예, 싸우겠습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장사의 신이 뭘 해냈냐?
네.
뭐 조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한번 다루긴 했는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 장사의 신이 국정감사장에 나갑니다.
음.
네.
나가서 김세의에 대한 수사가 너무 진행이 안 된다라는 부분을 지적을 했습니다.
음. 네.
그러자 실제 경찰청장이 제가 들여다봤는데 부실수사 맞습니다. 인정을 했어요. 이거 이거 진짜 엄청난 사건입니다.
어.
자, 소개 다시 한번 해주실까요?
네, 상황을 들여다봤는데 조금 부실하고 철저히 관리 못한 것이 있었다. 사건이 여러 과로 나뉘어 있다 보니 더딘 측면이 있었다. 집중 수사팀을 지정해 사건을 한 곳으로 모아 수사하겠다. 앞으로 조금 더 속도감 있게 수사가 진행될 것이다.
와, 근데 실제로 그
<laughs>
이야.
김세의가 피의자인 건이 스물한 건인데 많기도 많다.
어.
그중에 열여섯 건을 강남경찰서 집중수사팀을 꾸려서 거기에서 맡고 있습니다. 혹시 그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혹시 전해드린 바가 있나요?
음. 아, 일단 제가 국감 갔다가 그 다음날 매불쇼 왔다가 집에 가는데 갑자기 이제 전화가 온 거예요. 네. 그 수사관님한테, 강남경찰서 수사관님한테 그 수사팀 이제 집중 수사팀으로 바뀔 거다.
어, 오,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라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오,
어.
국감에서 이제 제가 강남경찰서 얘기를 계속했단 말이에요.
맞아요.
어, 예.
이걸 까먹으면 안 되니까.
네,
그 가니까 바로 집중수사팀 바뀌었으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이러고 그 다음날 갑자기 경찰청장님이 나와가지고 부실수사 인정하고 열여섯 건은 이제 따로 집중수사팀에서 뭐 조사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와, 이 대단한. 네.
근데 저번 주에 사실 우리 세이세이 앵무세이한테 소환을 했어요. 경찰서에서.
예.
근데 세이가 또 안 왔죠.
어, 어. 아, 불응했어.
예, 안 왔고 제가 알기로는 이번 주에 아, 지금 뭐 수목금 안에 세이를 이제 부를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가 나온 거고, 여기서도 계속 또 불응하잖아요.
음. 네. 네.
그럼 예전에 유튜브에서 봤던 그 장면이 나올 거예요. 긴급 체포.
아, 긴급체포.
예, 긴급 체포 장면이 나올 거고
네.
예.
정말 너무 지금 기대가 되거든요.
어.
지금 세이가 엄청 짖고 있어요. 완전 그냥 개거든요. 예, 아 진짜로. 그 사람 새끼가 아니에요, 걔는. 완전 개 엑스엑스여가지고.
예예.
아, 지금 방송 보면 지금 장난 아니에요.
예.
어.
짖기만 해요. 원래 짖는 개는 안 물거든요.
아.
눈동자가 맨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해요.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가지고 완전 끝난 거예요.
어. 그러니까 뭔가 궁지에 몰린 느낌이군요. 아.
거기까지는 애가 이렇게까지 갈 수가 있나라는 생각했는데 가더라고요.
와.
방송을 제가 어제 엊그저께도 너 라이브 빨리 켜. 너랑 동시 라이브 할 거야. 이제 제가 시청자가 많아져가지고.
아, 네.
예, 아
예예예예.
아.
죄송합니다.
<laughs>
시청자가 많아져서 김세의 시청자를 좀 뺏으려고 그랬더니 얘가 또 방송을 안 키는 거예요.
아. 어.
어.
그래서 계속 공격했더니 방송 한 일곱 시 십 분에 키더라고요.
네.
그러고서 또 일곱 시 사십 분에 종료를 때리더라고.
어.
제가 방송 켜 녹취 깔 거야. 방송 켜 녹취 깔 거야. 계속 그랬거든요.
어.
예.
그랬더니 방송을 안 키고 계속 버티고 있더라고.
아, 그러니까
어.
예.
김세의와 관련한 약점이 들어가 있는 녹취를 깔 거라고 계속해서 지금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예. 맞죠. 네.
네.
그,
녹취를 까겠다고.
어.
그러니까 김세의가 방송을 보고 방송을 하려고 계속 안 키고 있더라고요.
어.
음.
근데 제가 또 시사 프로그램 갔다가 에스비에스 거 좀 가는데 차가 너무 막혀서 좀 늦게 켰어요. 늦게 켰더니 방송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방송을 켰더니 방송을 끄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지금 되게 어지러워요.
아.
그러니까 계속 짖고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은현장이 어떤 카드를 꺼낼지 그게
어.
네.
너무 불안하고 초조한가 보네요.
네, 지금 엄청 아마 울고 있을 거예요. 네, 그냥 계속 개처럼 짖고만 있어가지고
아. 네.
예.
좀 쉽지 않고, 이게 지금 사건이 많이 묻혀 있는 게 있는데요. 김세의가 공익신고자를 그냥 유튜브에서 공개한 적이 있어요. 신상을.
어.
아.
그 재판들이 계속 지금 진행 중이고, 그 공익신고자가 좀 무서워갖고 저한테 도움 요청해서 제가 재판할 때도 지금 몇 번 따라다니고 있거든요.
네. 어, 어.
그게 아마 십일월 이십사일에 아마 좀 크게 터질 일이기도 해요. 그게 진짜
음.
예예예.
크거든요. 그 변호사랑 같이 앉아가지고 공익신고자 신상을 계속 공개한 거예요.
어.
아, 그랬어요?
음음.
예, 그 사람은 지금 난리 났죠. 방송도 못하고 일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
아, 그래요?
음음.
십일월 이십사일에 요것도 진짜 재수 좋으면 법정 구속될 확률이 높다.
아, 그래요?
예, 지금 좀 상황이 커요, 이거. 너무 묻혀 있어가지고
어.
예.
제가 또 여기 나온 김에 매불쇼가 파급력이 크잖아요.
어.
불쇼잖아요. 몸 하나 던지면 불 붙는.
아, 불
어
예, 그래서
붙습니다.
네.
요거를 좀 그분이 너무 힘들어하길래 살짝 요거라도 먼저 언급하고 가려고
아.
음.
네네네.
법정 구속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예, 기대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은 또 이제 그 김세의 사이버레카가 어떤 식으로 돈을 벌어왔는지, 돈 버는 그 모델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그 구조를 파헤쳐 준다고
음.
어 네.
합니다. 네.
아, 제가 사진 일 번을 한번 좀 보면요. 이게 레카들이 저거 사진을 몇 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음.
근데 일단은 말도 안 되는 카르텔을 만들어 놓고 유니버스를 만들어 놓고 일단 한 명씩 골라가면서 공격을 해요.
음, 이제 악마화 시키죠.
예. 근데 저기에 나온 사람들은요, 김세의가 하라는 대로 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그 다음 턴으로 넘어간 게 이 번인데요. 이제 뭐 코인 대표 뭐 얘기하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근데 아니 좋은 차 탈 수 있죠. 돈 많이 벌면은. 근데 저거 갖다가 일단은 공격을 시작을 해요. 오 번 사진을 볼게요. 자, 오 번 사진 보면 김세의가 자, 자신의 이제 에스엔에스에다 올린 글이에요.
음.
오 번, 육 번, 칠 번 요런 사진 내용인데
네.
네.
그 뭐 코인 대표가 뭐 경찰관이랑 또 유착 관계가 있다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해요.
어, 잠깐만요. 자, 한번 어, 네.
네. 한번 읽어 드릴게요.
이렇게 일단은 김세의가 누군가 돈 많은 사람을 타겟팅을 하고
네네.
음.
그 사람에 대한 글을 남깁니다. 뭐라고 남겼나요?
네. 위너즈 코인, 골든 골 코인, 청년페이 코인, 최승정. 사기범죄 최승정이 함께 사진 찍은 인물은 다름 아닌 현직 경기남부경찰청장 홍기현, 박재진 전 충남경찰청장에 이어 현직 치안정감까지. 도대체 대한민국이 이렇게까지 조폭천국, 깡패천국이 된 이유가 뭘까요? 심지어 김포경찰서는 골든골 코인 삼십억 사기 사건을 수사 중입니다. 수사 대상은 당연히 최승정입니다. 그런데 김포경찰서의 상위기관인 경기남부경찰청, 게다가 경기남부경찰청과의 친분과시. 이 사건은 결코 작은 사건이 아닙니다. 반드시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즉 공수처가 수사하길 바랍니다.
어, 이렇게 하나 한 명 타겟팅한 다음에 이렇게
네네.
어, 네.
이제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팔 번 사진을 보시면요.
어.
좀 이따 이제 뭐 동영상도 보여드릴 텐데 결국은
네.
음.
그렇게 공격을 하고 자기 스튜디오에 앉힙니다.
어, 공격.
아,
아, 공격을 한 다음에 왜 왜?
저렇게, 예, 저렇게 앉히는 거예요. 뭔가 이제 나올 구멍이 있는 거겠죠.
아.
세의가 누군가를 공격하고 저 사람은 제가 알기로는 저 최땡땡 대표는 네. 어쨌든 죄가 없는 걸로 나왔어요.
어, 어, 어.
어.
응.
나왔는데 그래도 누군가가 야 너네 회사 털 거야 라고 공격하면 김세의한테 끌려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어.
어, 어.
근데 여기에서 이제 최승정 대표는 김세의가 조작에 능한 거를 사실 알고 있죠.
어, 어. 어, 어.
그래서 저는 라이브로 방송하겠다.
응.
라이브 할 때만 불러줘라.
어.
근데 김세의가 끝까지 라이브에서는 안 불렀어요.
어떤 말이 나올지 모르니까. 그래서 라이브 한다고 불러놓고 오십 분 동안 녹화한 방송을 또 편집해서 내보낸 거거든요.
아.
음.
아.
근데 저희가 여기서 중요한 건 최승정 씨를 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죄가 있으면 벌을 받을 거예요.
어. 어, 어.
근데 지금까지 어쨌든 죄가 없으니까 벌을 안 받았겠죠.
어, 어. 네. 우리는 뭐 최승정에 지금 관심이 있는 게 아니니까.
예. 근데 사람들이 이제 제가 누군가를 얘기하면 거기 가서 막 공격해 버리니까.
네네.
아, 그런 건 이건 좀 정확하게 선택과 집중을 해야 돼.
예.
오늘 이제 김세의에 대한 부분이니까 최승정은 솔직히 저는 잘 누군지 잘 모르고.
네네.
아, 저도 잘 몰라요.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어요.
네, 아무튼 김세의가
김세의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
예.
최승정이라는 사람을 이제 타겟팅했습니다.
네.
그리고 관련해서 뭐 문제가 있는 것처럼 글을 올립니다.
음.
네.
그런 다음에 김세의하고 저 코인 대표가 통화를 한 게 있더라고요.
아, 네네네.
그거 잠깐 한번 듣고 올까요?
네네네.
네, 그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우리랑 방송을 하자고요.
할 거면 라이브로 가시죠 그냥.
그냥 내가 아니 뭐 최한테 돈 받았네. 왜 최한이 저렇게 옹호해줘?
이 얘기밖에 더 돼요? 어.
최, 오, 오로지 내가 최만 옹호하는 방송만 할 수 없다니까. 내일 두 시에 그러면 인터뷰 가능해요? 내일 두 시에?
아, 인터뷰 말고 그냥 라이브로.
지금 나를 지금 못 믿어서 자꾸 라이브 하자 그러는 것 같은데.
재밌네.
아니, 그게 저도 그냥 확실하게 전달이 될 것 같아요. 그냥 시청자들한테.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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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나는 진짜 돈 봉투 일 원도 안 받는 사람이지만, 어? 예. 우리가 잘 되면 나중에 씨 홍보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어? 코인도 홍보할 수 있고.
어, 야, 재밌네.
아, 자, 이게 진짜 사람 새끼가 아닙니다. 예. 사람 새끼가 아니에요. 얘는 진짜 개 엑스엑스거든요.
어, 어,
뭐 여기서 또 일단 거짓말을 하는 게 티가 나는 게 뭐냐면요. 우리는 돈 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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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말이 절어요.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는 게 티가 너무 나는 거죠. 어?
어,
돈 봉투 안 받는다고 하면서 인터뷰를 하고 끝까지 이제 최승정 씨가 돌발 발언을 할까 봐 그냥 계속 녹화 영상으로 가려고 이끄는 거,
아.
어, 어,
그 녹취인 거거든요.
예예.
그러네.
라이브면 제가 여기서 지금 돌발 발언을 할 수가 있잖아요.
어, 맞아.
그렇기 때문에 계속 녹화 방송으로 가자고 한 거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영상이 있어요.
어,
인터뷰 후에 뭐 돈 받아도 된다라는 녹취가 또 있거든요.
어.
그게 이제 구제역 씨랑 한 건데 그거 한번 좀 보여주시겠어요?
어, 김세의랑 구제역이랑 통화한 거.
네네네.
자, 그러면은 김세의랑 구제역이 통화한 녹취를 잠깐 좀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저기 그 저 절대로 단 이런 그러니까 그거 하지 않으면 사실 만나도 안 돼 사실.
뭐 그때 예.
뭐 그러니까 왜 굉장히 좀 생각을 잘못하고 있는 거야.
그쵸. 아 그러니까 저도 저도 그래서
아니 인터뷰하면 오늘이라도 당장 아니 그 돈 봉투 아니 그냥 내가 얘기했어. 백, 백 번 돈 봉투 주라고 그때부터는 인터뷰하면 백 번 돈 봉투 받아도 돼. 어.
아니 왜냐면 대표님이랑 인터뷰를 안 하면 저도 걔한테 아무것도 못 받아요.
그럼. 그렇습니다. 이렇게 정말 삐까번쩍 정말 엄청 좋은 사무실에 왔는데 여기가 어딘지 바로 우리 유덕준 대표님 한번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무실이 너무 좋아요. 좀 깜짝 놀랐는데 지금 새집 그 느낌이 네, 이제 정말 문 이제 문 연지 한 달밖에 안 됐으니까 또 어떻게 또 멋진 사업을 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아, 저 아니 저기 빌딩이 그 코인 대표 빌딩이에요?
어.
네, 그런 관계자라 빌딩인 것 같아요. 네.
음.
아, 그렇게 나쁜 놈이라고 하더니 나중에는 홍보까지 해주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람 새끼가 아니라고 계속 얘기하는 게 뭐냐면요. 결국은 첫 번째로 공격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내 방송에 나와라.
어, 어, 어,
나와. 그래야 내가 돈 받을 수 있어. 그러고서 결국에 방송에 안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좋은 얘기로 다 해줍니다.
음.
아.
질문지까지 다 만들어서 주고 너는 이렇게만 대답하면 돼 라고 다 짜여진 각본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타겟팅 돈 많은 애 하나 타겟팅해.
어. 예.
네.
그리고 공격해.
음.
네.
그런 다음에 방송국에 앉혀. 그런 다음에 웬일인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 좋은 사람이야 홍보해줘.
네.
어.
그러고 나서 이제 광고비를 받고 그 회사 광고를 찍으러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로세로 연구소 김세의 구독자들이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많아요. 그 앞이 잘 안 보이는 그 이상한 아저씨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한테 이거 코인 빨리 가서 공부하세요. 공부해야 돈 벌 수 있어요.
에?
어.
이러면서 진짜 미쳤다니까요.
에?
그게 사람 새끼가 아니라고 계속 얘기하는 게
에? 어유,
예.
그 어머님 아버님들, 저도 그분들을 좋아하진 않아요. 왜냐면 저를 공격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음.
어유, 야.
그분들한테 가서 코인 공부하면 뭐 얼마 갖다가 일억 벌 수 있다 이러면서 대놓고 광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이게 유튜버들이 사실 종교 얘기 잘 안 하고
그건 좀 위험하네.
음.
코인 홍보 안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얘는 그냥 이제 막장까지 가서 최근에 하기 시작한 거예요. 한 사 개월인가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돈이 완전히 다 털렸기 때문에
어,
예.
그거라도 이제 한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최승정 씨는 문제가 없다.
음,
음.
김세의가 어쨌든 누군가를 공격하고 이제 광고비를 받고 그런 식으로 해왔다는 걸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얘기를 드린 거고,
아, 참 진짜,
야.
레카들이 이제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이제 저도 그 레카들이 돈을 어떻게 받는지는 알아요.
음.
대포통장으로 받든가 온리 현금으로만 받거든요. 근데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 부가세 포함 뭐 일억 천만 원, 부가세 포함 오천오백만 원 이런 식으로 광고비로 받아요.
예.
음,
어.
그래서 지금까지 김세의가 빠져나갔던 거예요.
아,
야.
빠져나갔던 거.
예.
제가 광고주 녹취도 원래 드렸는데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그때 한번 들으면 좋을
음.
아,
것 같고, 그 광고주도 이제 저한테 연락이 와요. 왜 세의가 이제 바닥까지 떨어진 걸 알기 때문에.
음.
그래도 무섭대요, 아직까지는.
아직도 무서워.
음.
지금은 안 돼요. 공개할 거면 조금만 하세요라고 해서 공개를 했는데 그 녹취 내용이 그거예요.
아,
세의가 먼저 그 회사로 전화해서 광고 줘. 광고 줘. 안 줘? 스발 니네 회사 털어줘? 이 녹취인
어.
음, 그럼
거예요.
와. 아 그러니까
무섭지.
못 한다니까.
광고를 협박으로 얻어내서 광고를 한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지금 보면 아, 야 경찰에 신고하면 되지라고 하잖아요.
아유,
예예.
아, 이거 아무도 못해요.
못해.
제가 지금 만약에 과거로 돌아가잖아요.
예.
그럼 세의가 좋아하는 이억이에요. 걔가 좋아하는 숫자가 이억인데 모든 통화 녹취가 다 이억이야. 이억만 해줘.
음.
그러니까 저도 이억 주고 끝내고 싶어요.
아, 그렇지.
왜냐하면 내가 몇백억 날렸다니까요 지금.
맞아, 맞아.
음음.
이억이 해결할 수 있으면 하죠.
아, 끔찍하다, 끔찍해.
그러니까 이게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네. 못 싸워요.
예.
대한민국의 유력 언론사 피디가 음. 저한테 진짜 그런 말을 했어요. 김세의 건 다뤄줘서 고맙다.
음.
우리도 너무 골치 아파서 못 다룬다. 아. 진짜 그런 내가 들은 거야 이거는.
아.
와. 유력 언론사도 그러는데 이걸 어떻게 개인이 감당합니까?
음. 그치.
그러니까 저도 사실 산전수전 공중전을 다 겪은 사람이고 주위에 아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그 기자님들한테도 얘기한 게 도대체 김세의 기사 왜 안 쓰냐고 데스크에서 다 자른대요.
음. 와.
어.
예, 진짜 이게 현실이에요. 김세의가 전화해가지고 기사 내리고 뭐 글 하나 조금만 잘못 쓰면 개쌍욕하고
맞아.
음.
이러니까 자기네들을 쓰기 싫다는 거예요.
골치 아프니까
예.
아.
진흙탕 싸움 되고 골치 아프고.
진짜로 사람 새끼 아니라는 거.
와.
제가 내일 또 엠비씨 나간다고 했잖아요.
예.
거기 기자님도, 예, 앵커님도 김세의한테 엄청 공격 많이 당했어.
어.
그 손령 기자님이신데요.
아, 예, 예, 예.
예, 제가 거기 나가는 거거든요.
음.
어, 그 중국 사람이라고 막, 아, 그 온라인에서.
그분도 중국인이라고, 중국인이라고 김세의한테.
아, 그 김세의 말이에요?
예, 김세의가 중국인이라고 엄청 공격을 많이 해가지고 뭐 순님?
아, 그랬나?
뭐 할 때 순령 막 이런 식으로 발음 한번 잘못했다고 이제 중국이 만든 거예요.
음음음. 네. 어.
와.
그분도 엄청 고생 많이 하셨더라고요.
야, 그분도 좀 어, 쌓인 게 있겠네, 개인적으로.
예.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왜냐면 제가 막 얘기를 잠깐 하는데 엄청 막 저도 공격당했어요 막 이러면서.
아, 아 저는 그 앵커가 중국 사람이라고 공격받은 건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워낙에 그게 많이 돌아다녔어. 근데 그 출발선이 어딘지 몰랐어.
음.
아, 김세의, only 김세의. 예.
와.
그분들이 그 손령 기자님이 얘기하시는 게 뭐냐면 그 자기는 대응을 못 한대요. 예, 자기는 김세의랑 싸울 수가 없고.
아, 그렇죠.
음.
아니 그렇겠죠. 아니 갑자기 그러면 그 앵커가 저는 중국 사람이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어 이상하죠.
이상하잖아.
아, 그러니까 이게
그치. 그 이상하잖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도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대부분의 연예인분들도 저도 이제 좀 알다 보니까 물어보면 기획사에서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한대요.
아 이상하지. 맞아.
아.
그냥 싸우지 마.
어.
해명하면 끝이 없다.
어.
음.
이걸 김세의가 아니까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아 맞아.
음.
근데 김세의가 나중에 이제 회고록 같은 거 작성하게 되면 이제 자기가 태어나서 가장 잘못한 일은 가만히 있는 장사의 신을 건드린 거다. 이제 이렇게 쓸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어.
진짜로.
그렇게 나와야 돼.
어.
네. 아니 지금 댓글에 아, 중국 사람인 게 왜 뭐가 문제냐. 아니 중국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중국 사람이 아니니까 문제지.
아닌데.
중국 사람이 뭐 나쁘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나를 갑자기 프랑스 사람이라고 하면은 그건 안 되잖아.
어. 그치. 예.
음.
아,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저는 이 사건을 크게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근데 뒤져보니까 제가 또 코인이랑도 엮였었더라고요. 이제 음.
어.
주가 조작이랑은 엮였었는데
예.
네네.
코인이랑 엮인지는 좀 까먹고 있었거든요.
아 대북 사업이랑 엮이지 않았어요?
예, 대북 송금이랑도 엮여 있었고 근데 코인이랑 엮여 있는지 이제 자료 찾으면서 다시 보게 된 거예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진짜로 저를 너무 많이 괴롭혔어요.
아.
어.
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
음.
그나마 장사의 신을 만남으로 인해서 이게 거의 지금 마침표가 찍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정말 다행이죠.
제 얘기 한마디도 안 하더라고요.
예.
제가 제발 내 얘기 좀 해라. 어? 그래야지 내가 변호사님한테 변호사님 저 세의가 공격했으니까 이거 깔 거야 말리지 마. 계속 그러고 있거든요.
아.
장사의 신의 장, 은현장의 은자를 얘기를 안 해요.
아 그래요?
음.
음. 예전에 그러니까 이렇게 공격해요. 어떻게 하냐면 이제 백종원 형님 영상을 틀면서 이러고 장사의 신이라고? 이러면서 그때 이제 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아
예.
예.
그래요?
그러니까 아예 제 얘기를 못 하고 있는 상황이고.
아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또 이제 세 번째 영상이 있어요.
아 또 있어
아,
또 있어요?
뭐가?
많아요.
뭐 계속. 어.
오늘 퇴근 안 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니, 아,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데 또 있어.
<laughs> 예, 예.
네.
예, 세 번째 영상 보시면 이제 또 조현영 씨 얘기가 나와요.
네.
조현영 씨?
조현영 씨가 누구죠?
저도 몰랐는데요.
예.
연예인.
이제 제가 개인 녹취를 확인하다 보니까 이게 나와가지고 그냥 터뜨렸죠.
음.
<laughs> 그러니까 녹취 한번 들어볼게요.
어, 저 뭐, 무슨 뭐 녹취가 하나 또 있나 본데요. 한번 네.
오늘 급하게 지금 내 여자친구랑 그 조현영 씨를 만나기로 했어요.
네네. 네네. 아 네.
왜냐 어제 그 방송을 했잖아요, 조현영을.
네네네.
조현영 씨가 난리가 난 거야. 나 좀 살려달라고.
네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만났는데 내가 일단 조현영 씨한테 좀 그런 얘기 하려고, 아니 이거는 조현영 씨가 아주 단순하게 풀면 된다. 일단은 박성호를 일단 고소해라.
네네네.
왜냐면 청년위원회 홍보대사인데 청년페이 홍보대사로 얘네가 소개하지 않았냐.
네네네.
어, 그 이용됐으니까 그거 고소하고, 그러고 나한테는 이제 그 내가 이제 앞으로 더 안 조질 테니까, 어?
음. 네.
네, 뭐 저는 전혀 이제 내용을 모르겠는데 일단 들어보면 연예인 조현영 씨를 공격을 했나 봐요.
네. 음.
그 다음에 그 공격을 풀어주는 대가로 뭐 박성호라는 사람을 고발하게 시킨 것 같은데 이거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음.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제 얘기해 주신 건데요. 딱 그 얘기예요. 갑자기 조현영 씨라는 그 여성 연예인분 그분을 이제 공격을 해서 괴롭힌 다음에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자기 여자친구의 친구인 거예요.
네. 어, 어.
<laughs> 그래가지고 더 이상 자기 여자친구의 뭐 친구를 건들면 안 된다.
어, 어, 어,
뭐 이러면서 갑자기 누구를 고소를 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어.
예.
박성호 씨를 고소해라.
음.
그러면 모든 게 끝난다.
어, 어.
그러고 나서 네 번째 영상이 나오는 거예요.
어, 뭐야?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걸그룹 레인보우의 조현영 씨가 바로 전혀 무관하다. 바로 박성호에 대해서 형사 고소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유, 뭐 역시 글도 잘 쓰시고 <laughs> 청년위원회 홍보대사 관련해서 나는 홍보대사, 청년위원회 홍보대사란 거지 청년페이의 홍보대사가 아니다.
음.
네, 여러분들 그냥 조현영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고 <laughs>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분 정말 이쁘십니다.
와.
뭐요?
야, 이게 그 전형적인 것도 고발 사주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사람 새끼가 아니에요.
예.
결국은 공격하고 그 사람이 힘들다고 하면 그냥 내가 원하는 걸 해.
음. 음.
그러면 놔줄게.
어.
예, 조현영 씨도 지금 피해자인 거거든요. 사실 보면은요.
네네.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갑자기 고소하니까 갑자기 칭찬을 해. 음. 와, 이거는
와, 진짜. 그러니까 세상이 얼마나 우스웠을까?
아,
자기 마음대로 설계한 대로 다 움직여.
네.
음.
그니까요.
와, 끔찍하다.
이게 너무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김세의한테 조금이라도 공격을 당하면요. 이게 되게 문제가 뭐냐면 매불쇼가 채널이 훨씬 크잖아요.
네.
예.
근데 매불쇼에서 누구 공격하는, 누구 공격을 해요? 근데 김세의는 여기에 십분의 일밖에 안 돼.
음.
김세의가 공격하잖아요.
음.
김세의가 훨씬 세요.
어, 맞아.
장난 아니에요. 거기 있는 그 오천 명, 만 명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 다 공격을 해버리니까 벗어날 수가 없다니까요.
어. 어. 아, 그래서 진짜 연예인들 다 그냥 인생 끝났잖아.
음.
네, 답 없어요.
실제로. 네.
실제로 김건모 형님도 육 년 만에 나왔고 뭐 다 무죄 받았는데도 뭐 이미 육 년 동안 돈 다 날리고
아유. 그럼.
음음.
맞습니다.
방송 활동 못 하고.
네.
마지막으로 이제 다섯 번째 영상이 하나 있거든요.
아, 열받네.
네.
제가 국감 갔다 오고 이제 경찰청장님 움직이고 하니까 세의가 이제 완전 눈 풀려가지고 스발 니들 맘대로 해! 라는 영상입니다.
아, 자포자기 영상이에요?
예.
네, 한번 볼까요?
명백한 증거 자료까지 있는데 저거를 무죄 때린 정재호 판사는 사람 새끼입니까? 나는 저런 쓰레기 판사한테 재판을 받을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뭐야?
만약에 이게 기피 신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저를 사형 선고할 거예요. 사형 선고. 나를 사형 때리든지 말든지 앞에서 작두로 내 목을 자르든지 말든지 상관없다.
아, 사법부가 좀 들었으면 좋겠네.
예.
제가 지금 계속 틀고 있거든요. 오늘 매불쇼에다 틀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보실 거예요.
네.
아니
어?
네.
정말 진짜 무서운 게 없는 애예요.
어.
이게 최욱 형님도 그렇게 이런 말 못 하잖아요.
아, 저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판사 바꿔. 어?
음.
판사 안 바꿔줘? 그럼 나 계속 기피 신청할 거야.
음.
그리고 뭐 내 목을 잘라? 작두로 잘라줘. 이러면서 지금 협박을 하는 거고요.
음.
최근에 이제 경찰 수사관님들한테 뭐라고 했냐면 수사관님들이 다 자기 구독자래. 구독자여가지고 아 그냥 뭐 이렇게 얘기하면 어 불송치 아 불송치 나올 거니까 그냥 들어가세요 이런다는 거예요.
음.
음.
그걸 제가 또 영상을 따가지고 바로 공개를 했죠.
어, 어.
그랬더니 또 강남경찰서가 난리가 난 거죠.
어, 그렇겠죠.
음. 예, 저는 무조건 세이가 한 말을 다 영상으로 올리거든요.
<laughs> 어.
예. 아니 말이 안 되잖아요.
어.
어떻게 저는 지금까지 이십 번 넘게 조사받으면서 수사관이 절 보고 웃은 걸 한 번도 못 봤어요.
어.
음. 근데 자기는 강남경찰서 가면 그냥 웃고 있대. 웃고 있고 자기는 불송치니까 그냥 들어가세요. 아무것도 아니니까. 이게 사람 새끼입니까?
와.
경찰서에서 이런다는 게 말이 됩니까?
어, 그걸 경찰에 다시 전달해 줬어요?
아, 그 영상을 계속 올리, 계속 올리고 있거든요. 근데 저도 사실 아는 사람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걔는 완전 막장이란 얘기를 해요. 그 경찰서에서도.
아.
얘는 조만간 진짜 아 얘는 지금 공소권 없음으로 끝날까 봐 제가 걱정이 많아요.
끝내야지.
아.
아이, 그 얘기는 하지 말고.
예.
아유.
아, 그러면 안 된다, 세이야.
아이, 그 얘기는 하지 말고.
너는
예예예예.
어.
끝까지 처벌을 받아야 되니까.
아이, 그런 얘기는 하지 말고.
기다려. 친구가 부른다고 가면 안 돼.
아이, 그런 얘기는 하지 말고.
<laughs>
아유, 진짜 위험.
어, 그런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
네네.
네.
근데 은영장님 나오시니까 지금 슈퍼챗이 엄청 쏟아지고 있어요.
아유. 아. 제가 또 매불쇼에 기여하고 있죠?
지금. 아, 네네. 그래서 제가
예, 예.
아, 전액사회 기부됩니다.
<laughs>
아, 조금 소개를 시켜드리면 마스터피스님, 티비 뭐 브이큐님, 뭐 서-, 선물 연진님 이렇게 다 보내주셨는데
네. 아, 네네네.
아.
미니누피님이 십만 원 보내주시면서 장사의 신 은현장 대표가 말하는 공익 제보자입니다.
응?
아, 아.
저는 버닉선 연예인 단톡방 공익 제보자입니다.
아.
은현장 대표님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아유, 네.
아. 저분이 이제 그 버닝썬 사건부터 큰 사건 다 포렌식도 하고 막 공익제보도 하고 그러신 분이에요.
네.
근데 김세의가 방송에서 얼굴을 공개하면서 그 회사가 공격을 당하고 이러면서 회사가 이제 문을 닫게 된 거죠.
음. 아. 어?
어.
그러니까 장난 아니에요.
아휴.
예전에 김세의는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렸다니까요. 거짓말이 아니에요.
맞아. 예.
네.
그냥 그 엠씨님 톡 건드리면 그냥 내일부터 방송 못 나와요.
어.
아니, 실제로 저 케이비에스 더 라이브 저랑 같이 했던 사회자
음.
음.
피해자 건이었는데 그거 김세의가 얘기해가지고 하차했잖아.
아. <laughs>
야, 웃을 일이 아니야.
아,
이거 실제
아 진짜 이 새끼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실제 하차했잖아.
와.
예, 진짜 정말 아우 이제는 진짜 마침표 찍어야 됩니다.
나빠요, 진짜. 네.
저는 방송국 앞에서 막 광화문 앞에서 은현장 채널A 하차시켜라, 하차시켜라. 그 하차가 되더라고요.
아, 하차했구나.
음. 어, 뭐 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유,
방송국에 나온 것들 다 편집돼가지고 저만 요렇게 잘려가지고 나오더라고.
아유,
요만큼만. 그러니까 진짜 너무 섭섭했고
음.
네,
제발 우리 매불쇼 구독자분이나 장사의신 구독자분들이나 좀 팩트만 봤으면 좋겠어요. 너무 임팩트에 환장하는 게 너무 답답해요.
네.
네, 아우 라임 끝까지 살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어, 네,
아, 오늘 그 최욱 형님 근데 저기 지금 저희 팬클럽이 또 어마어마하게 선물을 또 과일을 보냈어요.
뭘요?
아, 저기 팬,
와.
네, 저도 받았습니다.
아, 요거, 요거, 아, 요거 있습니다.
에이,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야.
이런 건 하지 마요.
예.
아니, 그 진짜.
하트가 돼 있는데 하트가.
아니, 하지 마요. 저희 그 부모님이 그때 그 기부하신 거 너무 아름답고 좋은데 나를 막 뭐라고 하시더라고.
네. 아, 네네네. 아유, 아니, 저는 최욱 형님한테 기부하는 게 아닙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렇죠.
예, 매불쇼에 이제 좋은 곳에 기부하라고 장신 구독자 일동으로 꼭 좀
예. 아니,
아.
부탁드릴게요. 왜냐면
네네.
<laughs> 예.
구독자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있는 거잖아요.
아유.
예, 제가 원래는 이렇게 일억 오천 이렇게 안 해요.
일억 오천을 기부했어.
예, 원래 툭툭 던지면서 이천 뭐 요렇게 끝나는데 이렇게 자주 부를지 몰라가지고 매불,
와. 와. <laughs>
아, 오늘은 안 돼. 오늘은 진짜 안 돼.
예, 아, 왜냐면 매불쇼
어.
예예예예.
나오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한 번이면 끝나는 거라 시원하게 일억 가겠습니다 이랬더니 그 다음 주에 또 불러가지고
아, 아 죄송합니다. 네.
예,
아, 일억 오천 더 이상 안 됩니다.
네.
아예 알겠습니다.
네네. 자, 우리 황희두 이사님.
네네.
짧게 한번 가볼까요?
아, 사실 제가 그 은현장님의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서 워낙 중요한 얘기고 자칫하면 이제 제가 잘못 묻혀버릴까봐
네. 어.
어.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
아, 네.
근데 이제 그래서 심플하게 가겠습니다.
네네. 이준석은 오늘 아침 찍지 않는 걸로 갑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아니, 장사의신 입장이 좀 그러니까.
아, 그렇죠.
어.
그러면은 넘어가고 한, 한, 한 플랫폼으로 갑니다.
적당히.
플랫폼.
네.
아, 플랫폼으로 갑니다.
아, 플랫폼으로 가야지.
일단 어, 최근에 그 이제 첫 번째 사진을 보면서 말씀드리면 과방위 국감에서 예, 이주희 의원이 그 이 펨코의 도박 문제, 제 저번에 매불쇼 나와서 말씀드렸잖아요.
아, 플랫폼. 음.
요 문제를 이제 그 본격적으로 공론화를 한 겁니다. 국감장에서 이걸 방치하는 게 말이 되냐?
음.
음.
한마디로 도박이 벌어지고 있고
그렇지.
네.
청소년 인터넷 도박 중독 문제다라고 이제 과방위 국감에서 얘기를 하니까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면 그동안 펨코에서 계속 버티고 있었거든요.
음. 그렇지.
결국엔 국감 한 방에 무너졌습니다.
음.
오.
바로 잉여력 전송 기능이라고 선물하기 기능을 폐지한 건데요.
어.
근데 이제 이
어.
어.
공지를 남기는데 제가 오늘 뭐 그 사람 얘기는 안 하기로 했으니까 근데 화법이 좀 똑같아요.
음.
뭐 십 년 넘게 문제없이 운영하던 게 갑자기 문제가 됐다. 뭐 이런 식으로 워딩을 쓰거든요.
어.
근데 이제 그게 어떤 문제가 있는 거냐면 이 그 세 번째 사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
그 한마디로 계속 지금 정신 승리를 하고 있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펨코에 오랫동안 활동했던 유저들은 이 문제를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상식적으로 우리가 쉽게 말해서 도박, 그러니까 그 도둑질을 했는데 십 년간 안 걸렸다고 칠게요. 근데 이게 지금 십 년 만에 걸린 겁니다. 그래서 그걸 하지 말라고 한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그럼 지난 십 년간 안 걸렸으니까 도둑질이 문제가 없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음. 네네. 말이 안 되죠?
음.
지금 그거랑 똑같은 상황이라고 네티즌들도 지적을 하고 있는, 있는 겁니다. 그리고 네 말대로 만약에 문제가 없는 거면 왜 갑자기 기능을 폐지하냐?
아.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어. 야, 그래도 이거 해냈네. 어, 아주 어, 대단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매불쇼가 또 이렇게 공론화해준 덕분에 네.
아, 대단합니다. 이거 해낸 겁니다.
아,
네.
네.
감사드립니다.
황희도 대단하고요.
그 이주희 의원님이 또 고생해 주셨는데 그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 보면 이게 관련 증거들도 있어요.
네.
운영진이 거짓말했다는 게 이십사 년 사월 이십일 공지를 보면 엄청나게 많은 단위의 거래가 의심되고 있다. 이걸 자기도 확인했다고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증거들인 거죠. 그래서 심지어 본인이 공지에다 뭐라 그러냐면 잉여력 선물하기 기능을 아예 막으라는 유저들의 의견도 여러 차례 확인했다. 근데 이거는 최후의 수단으로 밀어둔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기가 다 인지하고 있던 증거가 남아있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자기가 왜 그럼 이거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었던 거냐.
아.
이제 다음 사진 오 번으로 넘어가면 어, 결국에 이거에 대해서 알고 있던 유저들이 지금 폭발을 한 겁니다.
네. 음.
왜냐면 갈라치기하고 혐오 유발하고 심지어 그 정치 갤러리 방관을 하면서 소위 혐오로 이제 돈을 번 거죠.
음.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몰리니까.
그렇지.
그래서 그동안 앞서 말씀드렸듯이 요, 유저들이 요구할 때는 다 무시해놓고 국감 한 방에 나가 떨어질 거면 너 뭐하는 인간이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고 육 번으로 또 넘어가 보면 이제 특정 정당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그렇지. 음. 음. 그렇지.
그 사람들이 주로 여기서 이 포인트 선물하기 기능을 활용을 많이 했었다. 에, 이런 걸 이제 암묵적으로 본인이 봐준 거 아니냐.
어.
결론적으로는 혐오를 팔아서 돈을 벌어놓고 이제 와서 피해자인 척하냐.
음.
왜 이게 좀 악질적이라 보냐면 공지사항 아까 남겼을 때 이 번 사진으로 다시 가보면 밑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네.
뭐 최근에 과방위 국감에서 특정 정치인이 뭐 청소년 유해 매체로 지정할 것을 갑자기 요구했다는 식으로. 그러니까 문제가 없는데 마치 무슨 특정 정당에서 특정
음.
음.
정치인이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한 것처럼 글을 써놓은 거죠.
음. 음.
근데 그 방금 보여드렸던 건 그게 아니다. 펨코 유저들도 다 알고 있었다는 거죠.
음. 다 문제점을 인식하고 있었다.
음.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칠 번 사진으로 가보면 이걸 이제 그 검찰청에 비유를 하고 있어요.
네.
한마디로 얘네들의 목적, 민주당의 주 목적은 펨코나 혹은 펨코 정치 갤러리 자체를 폐쇄시키는 게 목적 아니냐.
음.
그러면서 또 저렇게 검찰청을 슬쩍 끼워 넣습니다.
아.
쟤네들 그냥 자기들이 가지지 못하면 다 없애는 놈들이야 라는 식으로 계속 그 방어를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아, 네.
네, 사실 그 뒤에 얘기들이 핵심인데 오늘은 제가 패스하겠습니다.
아, 훌륭하십니다.
아, 여기 중요합니다. 제가 이게 지금 참는 게 이게 쉽지 않거든요.
네.
아, 거의 랩?
지금 손이 떨립니다.
아, 뒤에는 다 이준석 얘기로 <laughs> 도배가 됐나 보군요.
금단 증세가. 아, 이게 있는데, 아, 네, 십이 번 사진 하나 가겠습니다. 십이 번 건너뛰겠어요. 지금 손이 떨려요. 제가.
금방 아 제가 지금 진짜 쉽지 않은데 아 형님도 있으니까 십이 번으로
말이 너무 빨라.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아, 은현장 입장이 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예, 보시면 이건 뭐냐면 최근에 국회에서 오일팔 미디어 모니터링 결과 발표와 토론회가 있었어요.
음.
이것도 이제 그 매불쇼에서 계속 공론화에 관심 가져주신 덕분에 국회와 또 오일팔 기념재단, 사삼평화재단 이런 데서도 더 많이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다는 걸 알릴 수 있는 건데요.
네. 네.
한마디로 오일팔 기념재단에서 막 계속해서 공격을 막 당해왔잖아요.
음.
오일팔 하면 담을 수 없는, 입에 담을 수 없는 얘기도 하고.
음.
예, 맞아요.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거든요. 이걸 지금 노무현 재단과 사삼평화재단에서도 같이 연대를 해서 지금 대응에 나설 예정이다.
음.
그래서 오늘도 제가 노무현 재단에서 그 회의를 하다가 온 겁니다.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뭔가 딱 당장 체감은 못하지만 변화하고 있다.
아유, 네. 네.
변해가고 있다.
어.
음.
아, 사실 그 마지막으로 그리고 아까 나올 때
아.
<laughs>
중앙정보부 사실 그 되게 김기춘 그리고 고성주 그 얘기 들으면서 깜짝 놀랐는데 고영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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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민주당 대표거든요.
아, 김기춘이. 아, 고영주. 어. 네.
근데 그 자유민주당 리박스쿨하고 연결돼 있습니다. 그 손효숙이 그 폭, 카톡방 폭파 지시했던 그리고 이게 그 김기춘은 검찰 얘기 많이 나왔는데 중앙정보부 대공수사국장 출신이에요.
아, 그래요? 네. 네.
근데 그 박정희 때 중앙정보부가 전두환 때 안기부고 지금 국정원이거든요.
네.
제가 국정원 개혁 계속 얘기하는 거랑 다 연결된 얘기라서 어, 그 책 빨리 저도 사봐야겠다.
어. 어, 어.
검사열전 그 생각 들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음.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어유 네.
고맙습니다.
어우.
어디서 풀어야 되는데 제가.
<laughs>
<laughs> 저 김세의 씨 저도 좀 어떻게 해주면 안 돼요?
아, <laughs>
아 지금 이게 참을 수가 없어서.
아, 아, 지금 견딜 수 없습니다.
아니,
네.
지금 손 벌벌 떨면서.
근데 저, 저도 사실 되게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았거든요.
음. 네.
음.
이 년 동안 싸우다 보니까 진짜 너무 힘들어요.
아, 대단하시다, 진짜.
근데 이게 제 억울함이 풀렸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포기하면 또 다른 피해자가 나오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뭔가 어떻게 보면 억지로 계속 붙잡고 있는 느낌도 있어요. 너무 힘들다 보니까 잠을 못 자요.
음. 아유.
음.
저번 주부터 이번 주까지 그냥 계속 방송국에도 불러서 다니다 보니까 제 본질인 골목식당 콘텐츠를 못 하니까
어.
음.
좀 답답하기도 하고 사람들이 왜 안 하냐, 언제까지 방송에 나갈 거냐.
음.
근데 저는 세일을 깜빵 보낼 때까지만, 아, 깜빵 보낼 때까지만 이 불씨가 꺼지지 않도록, 또 매불쇼가 불쇼 또 전문이잖아요.
아, 깜빡까지. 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제가 좀 계속 장작을 넣어야 되니까 불 붙인 이상 확실히 전소시킬 테니까
네.
아.
네.
그때까지 좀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유, 대단히 고맙습니다. 진짜 더 이상의 피해자가 발생되는 것은 이건 진짜 막아야 됩니다.
네. 네.
네. 저희도 마지막까지 관심을 좀 계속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오늘 물밑에서 정말 대한민국 이 암덩어리들과 싸우는 <laughs> 두 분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장사의 신 은현장 그리고 황희두 이사 두 분 진심으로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